넓게 하면 되니까. 저는 대부분 정글 룬을 이렇게 가요. 저는 이게 이렇게 가면 뭔가 후반에도 몸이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좋아. 아직 정글 요릭에 대한 룬은 내가 아직 제대로 판별을 못했어. 테락을 가야 되는데 솔직히 이거 것도 좋은데 이렇게 전 드립니다. 아, 인게임에서 봐요. 막판 갑시다. 아우, 이겨서 내일 골참 갈 수 있게끔 만들어 봅시다.
결코 치유되지 않을 터. 내가 휴식을 죽음 항상 해결을 거다.
왔잖아, 가! 나이스. 좋았다. 그래도 유미야? 근데 난 유미 너 덕분에 그래도 초반 몸 관리가 좋아졌어.
네 의식은 내가 거행하마.
고맙다 유미야. 야, 너 덕분에 엄청 좋아.
난 정당한 일을 하는 거다. 이 끔찍한 일 전부 말이지. 세상을 구하기
나이스!
흙으로 돌아갈 운명이거늘.
아이고, 우리 top 텔 쓰자마자 다시 죽었네.
방향에
나이스 게이드. 우리 미드가 그래도 개념 있는 미드인 것 같아 보니까. 좋았다 우리 mid. 2kill 먹었네 제가. 땄죠? 게이드. 나이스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이고 조졌네.
참 오래도록 무덤 속을
안돼, 나 아, 안 죽었다. 안 죽었다. 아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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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 my god. Oh my god. 이걸 살았어.
네 의식은 내가 거행하마.
우리 안이 어디 갔어?
치르기 위해
뭐야, 우리 아니 어디 갔어? 이지가 뒤쪽으로 왔네?
당했습니다.
뜻이
아, 큐. 아, 못 찍었다. 찍었네. 아. 이거 가지고 바로 출발. 오케이. 이게 트포 떴죠? 이러면 그래도 좋습니다. 그 시야 좀 확인해줘야 되는데 카이사 지금 일단 빨리 양 레벨을 팔라고 두고 합시다. 끊겼다.
군도를 기억하라.
땄죠?
그게
나이스. 잘했다 우리 사일러스 방금.
마무리.
이게 막으면서
무덤을 방해하겠다. 큰 얼굴들이군.
입니다. 불끌.
종이 울릴 때 이 군도를 불사의 땅에
나이스. 파자마를 해줬죠? 깜짝 파자마. 나이스! 우리 팀.
있습니다.
오, 우리 팀 뭐야? 갑자기 잘해줬어. 오, 왜 이렇게 잘해, 우리 팀.
처치했습니다.
7명 1씩, 7명 1씩.
무덤 하나
뭐야? 너, 뭐야? 강타 안 썼는데, 나? 이걸 못 먹네, 근데?
제압.
저주받은 명을 거부하여
우리 안에 살릴 수 있겠지, 이 형. 우리 안에 방금 죽는 줄 알았어. 내가 잘못 때려가지고.
모두 쓰러져
아, 우리 안에 못 찍겠다. 끈질기게 따라오네. 어떻게 한 거지? 까먹었네. 뭐 한 거지, 방금?
내려앉을 때
오케이, 따고. 아, 우리 칼리 잘한다. 죽었네, 근데. 너 좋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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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았어. 끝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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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내. 끝낼 수 있어, 끝낼 수 있어, 끝낼 수 있어. 끝낼 수 있어, 끝내. 아, 뭐 8초인데? 끝낼 수 있어, 끝낼 수 있어. 와, 이거 미쳤다, 이거. 뭐 1코인이야, 이 개새끼야. 질 수 있는데. 나이스, 나이스. 끝내, 끝내, 끝내. 와, 미쳤다. 이거 이겼네. 그리고 정글 1인분 한 것 같아. 내 생각에는. 빨리 잘했다. 초반에. 어? 왜 사이디? 어? 딜량 3등 실화냐? 아, 오반데. 그래도 뭐 이겼으니까 됐죠 뭐. 이 정도면 에이스 했어요. 자, 재밌으셨나요? 재미없었어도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. 부탁입니다.
We're bringing this back to life.